굴 부침개 줬더니 환장을 하고 먹네. 아이고. <laughs> 아, 오늘은 미세먼지가 있다 그래서 운동을 못 가는 거야. 오후에 점심 먹었으니까 이따가 가는 거야. 우리 집에는 또 공사한다. 아니, 단독은 왜 그렇게 해마다 두세 번, 서너 번씩 고쳐.
밀어 이제 나 이쪽으로.
돈 들여서 고쳐도 표가 없어. 어허, 참 나한테 그렇게 덤비면 웃잖아.
이거 빠르요 여기서. 저기 나, 나, 놔두세요. 여기서 그대로 올려요 빠르고. 또 있잖아요.
어허, 어허, 어허.
밀어 이제. 나, 나 있는 쪽, 저쪽에서. 저쪽 나 있는 쪽으로 밀어봐요. 밀어. 좀 더.
이리 해도 어수선하고 지저분하고.
네, 그렇게.
불 떼면서 불 쏘시게 한다고. 저 위에 감나무 잎을 내가 끌어놨더만 동생이 이렇게 확 밑으로 다 내려놨네. 이거 한꺼번에 확 쭉 떼뺐으면 좋겠다. 요즘에는 이틀에 한 번씩 군불 뗀다. 우리는, 나는 또 보일러 떼고 자고, 저거는 군불 떼고. 군불 떼는 데다가 내가 보일러 해놔 놓으면 막 덥다고 <laughs> 문을 막 전부 다 열어놓고 환장을 하면서도, 그러면서도 군불을 떼. 에 물은 그래도 꾸준히 많이 나온다. 겨울에 얼지도 안 하고 계속 나오네. 이거는 땅 속에서 솟아나는 물이라서 얼지도 않아. 모터 없이 저절로 흐르는 물이라서. 아니, 짝짓기 하던 개구리가 저 밑에 연못에서 짝짓기 하던 개구리가 여 올라와 가지고 그 돌 틈에 발이 껴가지고 죽어가 있는 거야. 아우, 불쌍하고 안 되잖아. 올챙이를 많이 낳아야 우리 아들을 또 잔뜩 잡아주는데. 그럼 돌틈에 껴있어서 왜 저 돌틈에 껴있나 하고 보니까 껴가지고 죽었더라고. 아이고, 저것도 장례 치러줘야 되는데. 아이, 징그럽다, 죽고 나니까.
홍천댁집 맨날 수리만 하고 표도 수리해도 표도 안 나고. 아니 저 카네이션은 한 달 빨리 올라오더니 아직 저러고 있네. 아직 지금 날씨가 쌀쌀하다. 지금 달래도 나오고 했을 낀데 아직 달래도 자라. 나노마 이제 사월달 말 되면은 엄청 커가지고 걔네들이 이제 캐먹으면 맛, 맛있는데, 여는 꽃밭에는 달래를 그렇게 내가 캐서 버리고 캐서 버리고 해도 버린 게 아니고 캐가지고 딴 데 옮기고 해도 그래도 뿌리에서 이렇게 달래가 올라온다. 잔뿌리가 많이 생겨가지고 거기서 달래가 또 퍼지고 퍼지고 해서, 달래는 한번 그 심어놔 놓으면, 이거는 나는 산에 가가지고 산 달래 아주 잘잘 하더라고. 잔뜩 캐왔는데 골라 몰라 한 게네 너무 자라서 큰 것만 골라 먹고 잘잘한 거는 온데 다 심어놨거든. 그러면 걔네들이 봄 가을로 한번 심어놓으면 봄 가을로 캐먹을 수 있어. 봄에 달래가 막 올라와서 커가 있다가 큰 거 캐가지고 큰 것만 골라 먹고 잘잘한 거는, 그리고 새끼가 막 붙어 있어. 하얗게 쬐매라이. 그런 거 띠갖고 도로 묻어버리고 씻으면은 하얗게 막 새끼들이 막 떨어지거든. 그거 그냥 땅 실실 파고 묻어놔놓으면 걔네들이 또 크고 또 크고 해갖고 아무리 캐묻어 달래는 안 없어져. 자꾸 번지지. 그러니까 봄에 한번 나와가지고 그렇게 캐먹고 나면 여름에는 흔적도 없어. 그러다가 가을 되면 또 올라와. 그래 가을에 또 한번 캐먹고, 가을에는 뭐 먹을 게 많아는 게네 잘 안 캐먹는데, 그래도 아이고 달래는 많이 나왔다. 여 작년 가을에 내가 엄청 캐가지고 누구 주고 여 꽃밭이라서 이거 없앨 끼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잔뜩 나와가 있어. 저 밑에 달래밭에도 많이 나와가 있을 끼다. 요거는 목련인데, 아니 목련? 맞지? 목단이 아니고 목련이다. 빨간색 겹이 있고 핑크 겹이 있고 그런 건데 얘네들은 아직 올라올 생각을 안 하네. 요거는 수련, 수련꽃. 예, 꽃나무에 꽃 필랐고 몽우리는 맺어가 있다 저 위에. 어머나 여기 올라온다. 목련이, 목련인가? 목단이 아니지. 맞아, 목련. 요 빨갛게 올라온다 여기. 째면아이.
요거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요렇게 새싹 빼석빼석 올라올 때는 어째 그리 이쁜지. 이건 부추가 여기 안 있고 부추도 전부 다 캐갖고 부추씨가 떨어졌는지 어찌 부추가 나왔었는가. 부추 캐가지고 저 언니네 밭에 심으라고 다 주고 했는데도 그래도 또 이렇게 난다. 요것도 꽃, 꽃나무인데, 아이고, 요것도 수련, 요거는 작은 수련인가? 요거는 크, 꽃이 큰 기고. 음, 꽃이 펴야 이쁘지.